문서운도 강한 게 들어오고 막혔던 금전운은 풀리고 그리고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문서 잡으실 일이 있으시다.
어,
그러면 또 잡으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명신궁 연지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지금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요즘 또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더워져가지고 이 부산 지역은 좀 어때요, 선생님?
네. 음. 부산 지역은 큰 피해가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 비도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다행이네요. 막 서울은 막 비 넘친다 막 이런 말이 많아가지고 부산 좀 어떤지 궁금했는데 그래도 뭐 별일 없다니까 다행이네요, 선생님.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반기 띠운세 이제 띠별로 한번 이렇게 차례로 쭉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소띠분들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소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볼 텐데 좀 그 전에 좀 이분들만의 이 특성, 그러니까 성격이나 뭐 성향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게 있는지 먼저 한번 말씀 부탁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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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먼저 소띠분들은 일단은 소하면 우리 부지런하잖아, 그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그 다음에 일복이 많으시죠. 그리고 이제 참을성도 많으시고, 근데 이분들은 부모 형제 덕 없으시고 인간의 덕도 약하시고, 참 한우물 파는 또 그런 성향이시지.
음, 네.
마음도 여리고 정도 많으시고 사람도 잘 믿고.
아, 그럼 사람을 잘 믿고 이러다 보면 좀 피해도 좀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아무래도 있죠.
그렇죠.
따라오지.
그죠. 제가 소띠분들을 이제 주변에 말씀 많이 들어보면 살면서 막 그렇게 엄청 막 편하게 살거나 막 엄청 막 금전으로 엄청 막 벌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음. 음. 맞아요. 음.
선생님 보시기에도 좀 이분들이 힘들게 살아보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음. 그렇죠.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이제 이 소띠분들은 또 조상의 덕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또 있으시거든. 그런 분들은 또 잘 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대체적으로 보면 좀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어,
지금도 많이 다 힘들다고 그러시지.
그렇죠.
음.
또 시국도 너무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음.
선생님께서 방금 이렇게 소띠분들이 좀 많이 힘들게 살아오셨다 하셨는데 그럼 이분들 이번 상반기 때는 여전히 좀 힘들으셨나요, 선생님?
네. 네. 음. 힘들었죠.
아, 그래요?
네. 금전으로도 힘이 들고 몸은 아프고 사기 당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요.
사기.
사기.
어,
그리고 이제 뭐 배신 당하신 분들, 그리고 <laughs> 보이스피싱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시고.
아, 네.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셨어요.
선생님한테 점사보러도 그러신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네, 오셨어요. 근데 우리 보이스피싱 우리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당할 것 같죠?
아,
근데 아니에요.
네.
눈 뜨고 코로 베가는 격이거든.
아, 요즘 좀 많이 발전을 많이 했나 보네요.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선생님, 뭐, 선생님께 만약에 그런 분들이 찾아오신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책은 좀 많이 드리는 편이시죠?
음. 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건 다행이네요, 선생님.
도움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이번 상반기 때 진짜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셨던 분들, 사기나 이런 분들 너무 많았다고 하시니까 이번 하반기는 좀 별탈 없이 지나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보시기에 이번 하반기 소띠분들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네. 음. 음. 네. 이 소띠분들도 올해는 이제 새로운 인연이나 귀인의 운이 좋게 들어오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오.
그리고 직장에 이동 변동수가 있고 문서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막혔던 금전운은 풀리고 그리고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문서 잡으실 일이 있으시다. 그러면 또 잡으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그래도 힘들게 살아오신 게 이번 하반기 때는 좀 그래도 많이 보답을 받는 시기가 많이 온 것 같네요, 선생님.
음, 음. 네. 예, 좀 많이 풀릴 거예요, 이분들도.
아, 그래요?
음.
그럼 이번 하반기 때 선생님 봤을 때 가장 좋은 운기 한 가지만 꼽아주신다면?
음. 하반기 제일 좋은 운기 문서운.
네. 문서운.
네. 이 문서라는 게 그냥 이제 매매, 부동산 이런 것도 있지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취직을 한다든지 계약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다 포함.
네. 아, 좀 취직이나 이러신 분들도 너무 좋네요.
음. 네네네. 음.
그럼 이 소띠분들은 한번 문서 쪽에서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 반대로 소띠분들 이 좋은 쪽도 만약에 있어서 너무 좋지만 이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거, 많이 안 좋은 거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음. 음. 소띠분들은 올해 건강 수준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건강 좀 조심하시고 컨디션 조절을 좀 잘하시고 간단한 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약간 건강관리 위주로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아무리 소띠분들이라고 해도 더 좋은 분들도 있을 거고 더 힘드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건 다 이제 사주 한번 넣어보는 게 더 자세히 나오겠죠.
음, 음, 음. 맞아요. 음. 당연하죠. 네, 다 똑같지가 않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이제 전체적인 운기를 말씀드리는 거지 각 개인마다의 사주 이제 풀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각자 자기의 이제 사주 놓고 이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정확하게 잘 나오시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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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뭐 댓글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 뭐 나는 너무 힘든데, 아니 뭐 나는 괜찮은데 뭐 이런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같은 나이라도 다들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더 정확한 건 이제 선생님께 한번 문의드려서 한번 정확한 자기 사주 그거에 대한 자기 점사가 어떤지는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이번 하반기에 그래도 좀 기대해 보시라고 한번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서 여기서 한번 마무리 인사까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소띠 여러분들 이제 하반기에도 이제 열심히 하시는 만큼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이제 또 좋은 기운 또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번 하반기 때 그래도 상반기 힘든 점을 좀 많이 헤쳐나갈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소띠분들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오늘 너무 마무리하겠는데요.
네.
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다음 띠들도 한번 좋은 정보, 좋은 말씀 한번 잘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